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김종구라고 합니다. 다시 찍을까요? 네. 네, 즐거운 추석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김종구라고 합니다. 저는 뮤지컬 비스티보이즈의 이재현 역을 맡고 있는데, 제가 극 중에서 이 빵과 식빵이죠. 빵과 맛있는 치즈와 이 잼으로 이렇게 먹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. 다들 맛있는 거 좀 많이 드셨나요? 시골들도 다녀오시고 부모님들 만나셨나요? 그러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오늘 김종구, 이재현 레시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. 빵은 두 가지 종류의 빵이 있는데, 몽블랑제, 이 빵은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애용하게 먹는 빵은 이 정통 우유식빵, 이 빵입니다. 이 빵을 그냥 뜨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가락, 엄지손가락을 넣고 이렇게 찢듯이 뽑아줘야 이렇게 약간 이렇게 뭉개진 거 보이시죠? 이때 이제 알렉스의 그 뒤통수 후두부를 강타할 때 이 빵이 여기가 이게 아이고, 이 빵 이거 못 쓰겠는데? 이거 너무 싸구려 빵이다. 이거 안 돼. 이걸로 하죠, 그냥. <laughs> 이 빵으로. 이 빵, 제가 먹는 빵은 파리 빼빼빼라는 거기에서 나온 빵이에요. 이 빵들은 이게 단가가 좀 있다 보니까 거기까지는 제가 도달하지 못했습니다. 예. 굉장히 소란스럽죠? 예, 굉장히 적응하시고요. 자, 빵을 우선 오른손에 감아쥡니다. 저는 왼손잡이니까요. 오른손에 감아쥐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, 지금 이거 딸기잼이 저온 농축으로 과육이 생생한 딸기잼인데, 제가 먹는 딸기잼이 이 잼이 아니에요. 제 잼은 굉장히 맛있는 잼이에요. 근데 이 잼도 제가 한 3번인가 먹어봤는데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제가 먹는 대로 그대로 제가 한번 레시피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잼을 3스푼 넣어요. 한 스푼, 두 스푼. 이거 받아가시는 분은 오늘 당으로는 <laughs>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아주 당이 아주 어마무시합니다. 이렇게 3스푼 정도를 넣고 이렇게 싹싹 잘 펴주는 거죠. 흔히들 예상하셨겠죠? 예, 이렇게 싹싹 펴주는 거. 우리 하우스팀이, 음향팀이 음악을 틀었습니다. 저 노래를 오늘 한 달 넘게 듣고 있어요. 지겹죠? 예, 이렇게 딱 피고 남는 거는 제가 싹 해서 한 다음에 치즈를, 치즈이 서울 우유 치즈네요. 이 치즈 맛있어요. 나쁘지 않아요. 앙팡도 괜찮고요. 네. 치즈를 이렇게 딱 해서, 치즈는 뭐 별거 없어요. 치즈는 이 상태에서 딱 해서 이렇게 딱 톡톡톡톡톡톡 <laughs> 두세 번 정도 두들겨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가 이제 이렇게 잼이 이렇게 잘 이렇게 겹쳐질 수 있도록 바늘로 이렇게 탁 접으면 옆으로 잼이 이렇게 싹 새어 나와요. 이걸 아시겠죠? 자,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잼을 먹으면 당이 아주 어마무시한 거예요. 이거 먹고 즐거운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슈퍼문이니까 소원도 비시고 이렇게 제가 예쁘게 포장을 했습니다. 자, 사랑을 담아서. 자, 자, 뚜껑이 잘 안 닫히는 거죠? 좀 열심히 집중해서 닫히면 닫힐 겁니다. 자, 됐네요. 자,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, 자, 당신에게 이 빵을 바칩니다. 까뜨!